저번 시간에 제가 요렇게 얇은 캔에다가 용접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과연 알루미늄만 붙일 수 있느냐, 안 그러면 이 동하고도 이렇게 같이 붙을 수 있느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게 판매를 할 때는 동, 쇠, 뭐 스텐 다 붙는다고 하는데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렇게 용접이 됐긴 됐어요. 예, 되긴 뭐 약간 이렇게 그 동쪽으로도 약간 올라와 가지고 용접물이 동쪽으로도 타고 올라갔는데, 이게 과연 이게 압력을 걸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버틸 수 있을까, 그런 것도 조금 이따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동은 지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동과 동을 한번 요걸로 한번 용접을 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한번 보세요. 예, 용접은 되는 것 같아요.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용접물이 다 타고 올라갔어요. 긴노처럼 이렇게 지금 다 타고 올라갔는데, 아, 이거 압력을 걸어 봐야 되겠네. 압력을 걸어서 새는지 안 새는지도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쇠하고도 한번 붙여 볼게요. 쇠도 한번 용접이 되는지, 동하고 쇠하고 한번, 뭐 동하고 쇠는 저희들도 뭐 이렇게 신주로 붙이기는 붙이는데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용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붙을지.
지금 용접 자세가 좀 안 좋은데요. 조금 돌리겠습니다. 약간 돌려가지고 <laughs> 됐습니다. 과연 붙었을까요? 예, 이거는 알루미늄이라서 온도를 조금 식힌 다음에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알루미늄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자, 이 정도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 야, 한번 제가 이거를 용접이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오, <laughs> 뭐 안 떨어집니다. 이야, 잠깐만, 뭘로 해보지? 잠깐만요. 자, 바이스 프라이어를 잡고 제가 한번, 아, 뜨거, 뜨거, 뜨겁습니다. 아, 야, 이렇게 됐네요. 어쨌든 간에 굉장히 강합니다. 엄청 강하네요. 그래서 이게 뭐 휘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반 롱 노즈 가지고는 이게 부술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철처럼 완전히 100% 이렇게 붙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알루미늄 우리 그 응축기죠. 예, 에어컨 뭐 그 컨덴서인데 보통 이제 이렇게 가스가 새면 요런 동하고 알루미늄하고 붙은 부분이라든지 뭐 요런 부분, 그리고 또 요 사이에서 삭아 가지고 새는 거 뭐 이런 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요것도 지금 요쪽에 지금 그 가스가 새 가지고 교체를 한 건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어떤 원인에서 이렇게 삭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환경에 따라서 어떤 곳은 한 1년에 한 번씩 교체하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한 5년 6년 가도 끄떡 없는 데도 있는데, 요 부분을 저희가 한번 절단해 가지고 요 부분과 다시 한번 용접을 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살짝 제가 <laughs> 예, 요렇게 지금 제가 요렇게 좀 뗐습니다. 자, 칼로 이 부분이 어떻게 용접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칼로 한번 벗겨 볼게요. 그냥 압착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용접을 한 것 같지는 않는데, 제가 열을 줘가지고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용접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열을 가해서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이게 알루미늄 용접이 되어 있네요. 보니까. 예, 이렇게 알루미늄 용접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그렇게 돼 있구나. 그죠? 예. 이 보이죠? 예. 이렇게 그냥 서면만 들면은 용접이 된 거네요. 그래서 최대한 손상을 안 가게끔 해가지고, 동파이프에 손상이 안 가게끔 해가지고 용접이 된 것 같아요.
요 부분이 요리 되어 있는 거를 요렇게 붙어 있는 거를 제가 제거를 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다이렉트로 동파이프를 한번 용접해 볼게요. 네. 예, 제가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용접이 됐네요. 예.